재다신약하고 종재격은 보기에는 비슷해 보이지만 이것은 엄청나게 차이가 많이 나는 그런 운명이었죠. 자, 그런데 또 이 재다신약하고 또 이제 비슷한 그러한 격이 있거든요. 자, 이것은 바로 신약재왕의 사주가 됩니다. 그러니까 신약재왕도 재다신약하고 비슷한데 우리가 일반적으로 대부분의 사주들은 재다신약보다는 신약재왕 사주가 훨씬 더 많습니다. 자, 그러면 재다신약과 그 다음에 신약재왕은 어떤 것이 다른지 여기에 대해서도 우리가 하나하나 자세하게 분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재다신약은 말 그대로 재는 많은데 몸신이 약하다. 자, 재는 강하고 재는 많고 몸은 약하다. 자, 요게 이제 재다신약이 되고요. 그 다음에 똑같은 경우인데, 자, 신은 약한데, 자, 재는 강하다. 자, 이렇게 해서 얼핏 보면 재다신약이나 그 다음에 신약재왕이나 똑같은 말처럼 생각이 들거든요. 그렇잖아요. 그죠? 자, 재가 많아서 신약해졌으니 거꾸로 얘기하면은 내가 몸이 약한데 재가 강하다. 이게 똑같은 말 같은데 이 뜻은 다르거든요. 자, 여기서 우리가 왜 맨 처음에 여기다가는 재다를 했고 왜 여기다 신약이라고 했을까를 잘 생각해 보자는 거죠. 자, 여기에서 재다는 재가 많아서 내 몸이 약해진 거고, 그러니까 이 뜻은 재가 많아서 내 몸이 약해지기 때문에 나는 재물을 감당할 수 없다라는 뜻이 되고, 그 다음에 여기는 신약 재강은 내가 몸이 강하기 때문에 재물을 감당할 수 없다라는 의미를 가지게 되거든요. 그죠? 자, 그 말이 그 말 같지만 이게 아다르고 어다르거든요. 자, 여기서는 재물이 많아서 내가 약해진 건데 여기는 내가 약하기 때문에 재물을 감당 못한다 이 말이니까, 다시 말하자면 여기는 내가 몸이 약해서 재물을 감당 못하는 이런 형태가 되기 때문에 거꾸로 반대로 얘기하자면 내가 몸이 약해서 재물을 감당하지 못하니까 이거를 반대로 얘기하면 몸만 튼튼하면은 재물을 지킬 수 있다. 재물을 가질 수 있다. 재물과 싸워서 이길 수 있다. 이 뜻이 되겠죠. 그죠?
그래서 재다신약이라는 거는 내가 재물 때문에 몸이 망가지는 사주이고, 지금 신약재강은 신약재강, 신약재왕 다 똑같은 얘기입니다. 자, 이 경우는 신약해서 내가 몸이 약해서 재물을 가질 수가 없으니까 이때는 내 몸이 힘이 있으면 재물을 가질 수 있다, 이런 뜻이 되거든요. 그래서 대체적으로 대부분의 사주들은 재다신약보다는 신약, 재강, 신약, 재왕이 대부분의 사주를 차지합니다. 자, 그러면 운명적으로는 그러면 재다신약과 그 다음에 신약, 재강이 어떤 차이가 있는지, 자, 이것도 한번 보기로 하죠. 자, 재다신약이라는 거는 내가 재가 많아서 내 몸을 약하게 했기 때문에 이 내 몸이 약한 원인이 재물이 되는 것이라. 그래서 이러한 사주를 가지게 되면 이때는 재가 병이 되는 이런 사주이기 때문에 재물로 인해서 문제가 생기니까 결국은 재물에 해당하는 돈도 되고, 또 재물에 해당되는 여자도 되고, 또 재물에 해당하는 아버지도 되고, 또 여자인 경우는 재물에 해당되는 시어머니도 되고, 이렇게 돼서 지금 재다신약은 돈이나 여자나 아버지나 시어머니로 인해서 힘든 운명이 되는 것이 이것이 재다신약입니다. 자, 그런데 여기서 신약, 재강, 신약, 재왕의 사주는 이렇게 똑같은 이런 부분이지만 내가 몸이 약해서 재물을 감당하지 못하기 때문에 내가 몸에 힘만 생기면 곧 재물을 감당한다, 이런 뜻을 가지고 있거든요. 근데 여기서 특이한 거는 여기서 내가 몸이 약한데 재가 강하다는 얘기는 남자에게는 부인이 되겠죠. 그죠? 그러면 내가 몸이 약한데 부인이 강하다. 자, 이렇게 되게 되면 내가 몸이 약한데 부인이 강하다는 얘기는 부인이 나보다 강하니까 내가 부인이랑 싸움을 하게 되면 나는 부인한테 지게 되겠죠. 그죠? 그래서 사주가 신약에 재가 강한 이런 사주들은 부인한테 꼼짝 못하는 사주가 되겠죠. 그죠? 자, 그러면 신약 제왕에는 어떠한 운명이 될까를 한번 생각해 보시면, 자, 이 사주는 내가 부인을 상대로 이길 자신이 없는 사주이기 때문에 주권을 부인이 가지게 되겠죠. 그죠? 그래서 신약 재강, 신약 제왕인 사주는 대체적으로 부인이 재산관리를 하게 되어 있습니다.
이 원리를 우리가 잘 생각해 보시면 부인이 힘이 강하니까 자연히 주도권을, 가정의 주도권을 부인이 가지게 되겠죠. 그죠? 자, 그러면 이랬을 때 경제권을 누가 가지게 될까요? 부인이 강하니까 자연히 부인이 경제권을 가지게 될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재다 신약 사주는 재산을 지킬 때 부인 앞으로 하면은 재산이 유지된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 것이거든요. 물론 이거는 내가 재물을 감당할 만한 그런 힘이 약하기 때문에 이 강한 부인이 이 재산을 지켜준다, 이런 의미도 가지고 있지만, 이거를 우리가 쉽게 이해하자면 부인이 강하니까 내가 부인한테는 꼼짝을 못하니까 내 재산을 부인이 관리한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그러니까 재다신약은 재가 많아서 내가 이 재를 감당하지 못하기 때문에 이때는 여자가 오히려 나한테 문제가 되는 그런 운명이 되거든요. 그래서 재다신약인 사주가 만약에 부인한테 재산을 맡기게 되면 이 사람은 부인이 마음이 변해서 오히려 그 재산으로 인해서 손실을 보게 되거나 아니면 야밤도주하게 되는 이러한 경우가 재다신약이 되고요. 여기에 신약 재강은 부인이 강하기 때문에 주도권을 부인이 가지고 있어서 만약에 이런 경우에 부인한테 재산을 관리를 맡기게 되면 오히려 이때는 부인이 재산 관리를 잘한다. 이것이 바로 사주가 신약할 때 재성이 강한 사주와 재성이 강할 때 재성이 많을 때 신약한 사주의 차이점이 됩니다. 요거를 정리하자면 재다 신약은 여자로 인해서 오히려 재산을 탕진하게 되는 그런 사주라면 신약 재왕은 부인으로 인해서 부자가 될 수도 있는 사주가 바로 이렇게 신약 재강한 사주가 됩니다. 이 경우에 신약한 사주에 재가 강한 사주에서는 반드시 운이 들어왔을 때에 이렇게 부인한테 재산을 맡겨도 좋게 되지, 만약에 운이 나쁠 때 부인한테 재산을 맡기게 되면 이때는 자칫하면 부인이 재산의 손실을 보게 할 수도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재다신약과 그 다음에 신약 재강의 사주에서 가장 큰 특징은 여기 재다신약은 부인으로 인해서 재물로 인해서 이거를 감당하지 못하는 그런 사주가 되고, 신약 재왕은 오히려 운만 좋으면 부자가 될 수가 있고 부인이 재산 관리를 잘해서 오히려 남편한테 득이 되는 그런 형국이 될 수 있는 것이 바로 신약 재강 사주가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사주를 볼 때 이게 재다 신약인지 신약 재강인지 이것도 잘 살펴야 되거든요. 자, 그러면 어떤 경우에 이것이 신약인데 재가 강한 이런 사주가 되는지, 그러면 재다 신약과 신강재왕을 어떻게 구별하는 것인지 여기에 대해서도 우리가 이제 하나하나 살펴보기로 하겠습니다.
재다신약과 그 다음에 이제 신약 재강의 가장 강한, 가장 두드러지는 특징은 재다신약은 임오일주가 시가 이제 병오였고 그 다음에 이제 그 병진, 정사, 요 경우가 재다신약에 해당한다고 제가 설명을 드렸죠. 그때 재다신약이 됐던 이유가 지금 전체는 이제 이 재성이 화기가 굉장히 강한데 여기 임수가 이 묘고에 그 뿌리를 갖고 있었기 때문에 이때 종이 되지 못하고 힘은 약하지만은 이 재에 종을 하지 않고 이런 경우는 재다신약이 된다, 이렇게 이제 설명을 드렸습니다. 자, 그러면 신약 재왕은 그럼 어떤 것이 다른가? 자, 요거를 한번 보시게 되면 마찬가지로 여기서는 이제 임일간인데 지금 임신일주인 경우에 사주에서 병오시가 되고 그 다음에 이제 만약에 그 병오가 되고 정사가 되고, 자, 이 경우를 한번 보겠습니다. 자, 이 경우에는 여기에 임수일간은 진토라는 묘고에 겨울뿌리가 있는 이 정도가 되고, 그 다음에 여기에 임수는 비록 사주가 주변이 전부 다 화기로 불로 가득 차 있어도 지금 일간이 여기 신에 이 장생이라 여기서 물을 공급을 받고 여기 신중에 있는 임수에 뿌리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적어도 이런 경우는 내가 아무리 불바다라 하더라도 내가 살아갈 수 있는 그러한 원동력을 갖고 있기 때문에 이때는 비록 내 몸은 약하지만 이 많은 재성을 상대로 내가 싸움을 하겠다는 그런 의지력을 가지고 있어서, 그래서 이때는 비록 몸은 약해서 신약이지만 이 많은 재물과 싸움할 만한 그러한 힘은 가지고 있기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이때는 신약 재왕이 됩니다. 그러니까 다시 말하자면 이 경우는 신약 재왕이 되는 이 경우는 사주가 내 일간이 뿌리가 있어서 적어도 내가 내 본신을 버리지 않고 이 수많은 세력과 싸움을 할 만한 조그만한 힘이라도 있으면 이때는 이 재물하고 싸움을 하기 때문에, 재물을 이겨내기 때문에 이때는 신약 재왕이 됩니다.
자, 그런데 이 경우에는 보시게 되면 재다신약은 내가 지금 이 그 많은 수많은 이 화기하고 싸움을 하기에는 이 수가 묘에 들어갔기 때문에 이거를 대적할 만한 힘이 약해서 어떤 의미에서는 화에 끌려가는 거죠. 화에 끌려가는데 이게 화에 끌려가면서도 자기를 버리지 못하니까 결국은 이러지도 못하고 저러지도 못하는 이런 상황에서 자기 자신이 뿌리를 가지게 되는 이런 형국이 되기 때문에 재다신약은 종재인가 아닌가를 구별하기가 어려운데 뿌리가 겨우 있는 이런 사주를 우리가 재다신약이라고 하고요. 그 다음에 신약재왕은 이것은 종이 될 수 없는 조건에 사주에 재성이 많은 거를 이거를 신약재왕이라고 합니다. 종이 될 수 없는 조건이라는 것은 내가 그래도 근본이 부모가 있고 형제가 있고 내 뿌리가 있고 내 족보가 있으면 적어도 다른 것에 다른 집으로 가서 자기 성씨를 바꾸질 않기 때문에, 그래서 근본이 있는 이렇게 뿌리가 있는 사주는 절대로 종이 될 수가 없습니다. 그러니까 이 재다신약과 그 다음에 신약 제왕과 그 다음에 종재격을 구별할 수 있는 가장 중요한 방법은 일간이 뿌리가 있는가 없는가, 뿌리는 있지만 아주 허약한 상태는 재다신약이 되고요. 뿌리가 있어서 그래도 내가 이 뿌리를 가지고 있는 이런 경우는 재다신약으로 보는 것이 아니라 이때는 신약 제왕으로 사주를 보게 됩니다. 그래서 재다신약과 신약 제왕을 구별을 잘 하질 않으시면 이 재다신약은 운을 만나도 부자가 될 수는 없지만 이렇게 신약 제왕인 사주가 만약에 금수운을 만나게 되면 이때는 내가 그동안에는 몸이 약해서 이 많은 재물을 감당할 수 없었는데 이 금수운을 만나게 되면 이 운에서 만나는 이 금수는 이것은 우주의 기운을 준 것이기 때문에 비록 이 금수가 운에서는 한 글자가 들어오는 것 같지만 우주의 기운이라는 거는 이 사주 전체의 기운을 다스릴 수가 있기 때문에 그래서 이렇게 신약 제왕인 사주는 내가 뿌리만 가지고 있으면 운에서 나를 도와주는 이러한 운을 만나게 되면 이때는 내가 재물과 싸워서 이길 수 있는 그런 능력을 가지게 되기 때문에 이때는 부자가 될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가장 중요한 것은 재다신약은 부자가 될 수 없지만 사주가 신약 제왕은 부자가 될 수 있는 사주인데 대부분의 사주는 재다신약보다는 신약 제왕이 되는 사주가 훨씬 더 많습니다.